원앤투3앤포5앤6 7앤에 하고 왼발 쳐 줘. 한 번만 더. 셔플 셔플 힙 펌프 힙 펌프 투. 엔코스텝 두 번째. 앵커 스텝 포스터 왼발로 코스터 전진 사이드랑 리커버, 위브스텝, 뒤, 옆, 크로스 자 지금 이 방향에서 앵커 스텝을 할거이요이번이원앤투곡스이사이드라 리커버 뒤옆 크로스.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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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2 3번, 2번, 3번, 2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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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브 스텝 4분의 1 턴, 4분의 1턴 볼로 여기를 스위브를 할 거예요. 그다음에 킬터치를 하고 히치. 킬터치하면 3번이 끝났어요. 1,2,3,4 5,6,7,8 1,2,3,4 5 and 6 7 and 8 자, 1번부터 3번까지 연결 1 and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4 5 6 7 8그 다음에 백삼바예요 여기서 뒤 붙여놓고 투게더로 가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체중이 오른발로 와줘야 돼요. 자, 백 삼바 놓고뒤 붙여놓는 거예요. 면 그래서 원. 그 다음에 여기서 터치를 하고 나면 4분의 3 톤을 그대로 어라운드로 가면 체중이 왼발로 계속 남아 있어야 돼요. 체중이 남아 있고 왼발에 놔두고 그대로 힙펌프 하시면 돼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10, 10, 10, 10, 10, 10, 1번부터 4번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리고 2월 계속 가시고 태그가 있어요. 태그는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인데 여기서 사이드 터치 4카운트가 네 12시 방향 4번째 네 월에 있어요. 4번째 네월 끝나고 나면은 1, 2, 3, 4그 다음에 6시 방향에서 8카운트인데 여기는 6번째 월 끝나고 나면은 1, 2, 3, 4 5, 6, 7, 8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인트로 1 2 3 4 5앤6세 8, 1 2 3앤4 5 6 7 8한 세트 똑같이 1 2 3 4 5 6 7앤1앤2 3앤4 5 6 7앤 하면 인트로 하고 바로 메인으로 가시면 돼요.